네, 안녕하십니까. 파운트 투자자문 대표 김민복입니다. 지금 작년 같은 경우 이천이십이 년에 다들 좀 어, 힘든 시간을 보냈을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글로벌 시장, 주식 시장들이 다 지수가 내려갔고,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한 그 미국 중앙은행의 금리 인상, 그게 있었고요. 부가적으로 보시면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그걸로 인한 어떤 유가의 상승, 뭐 이런 요인들이 있었죠. 올해 같은 경우는 사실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전체적으로 이제 경기가 조금씩 하강을 하기 시작했던 게 실질적으로 실물 경제로 이제 전이가 되면서 그 기업들의 어떤 실적 이런 쪽으로 이제 연결이 되고요. 역시 이제 기업들 실적이 하향이 되면은 실업률이라든지 임금, 어떤 그 고용시장까지 그 영향을 끼치게 될 겁니다. 우리 파운트 투자자문에서는 일단은 상반기에는 조심스러운 행보를 하는 게 안전하다고 보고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주식보다는 채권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춰서 투자를 해볼 계획이고요. 공격적인 어떤 그런 스탠스를 취하는 건 아직은 이르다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시간이 조금 지나고 이월, 삼월, 사월쯤 가면서부터는 아무래도 이제 채권 쪽에 대해서 좀 더 공격적인 어떤 스탠스를 가지고 쳐다볼 생각입니다. 주식도 상반기에는 아무래도 안정적인 어떤 그런 배당 성향이 강한 그런 주식들, 그리고 이익의 경기 방어력이 높은 필수 소비재, 유틸리티 이런 쪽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갖고 투자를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종합을 하면은 어, 상반기에는 어, 채권을 좀 더 관심 있게 공격적으로 투자를 해볼 계획이고요. 주식 쪽으로서는 아무래도 방어적인 배당이라든지 그리고 필수 소비재 이런 쪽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갖고 볼 계획이고, 이제 하반기로 가면서 전체적으로 이제 모든 악재들이 다 반영이 되고 실질적으로 실물 경기가 다운이 되고, 그러면서 이제 고용시장에 확실한 어떤 임팩트가 가하면서 Fed, 그러니까 이제 미국 중앙은행인데요. 미국 중앙은행은 사실 그 모든 정책의 초점이 고용시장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고용시장이 하, 하강 추세로 하향 추세로 바뀌면은 Fed는 더 이상 금리 인상을 할 명목은 없을 걸로 보는데요. 왜냐면 그들 자신이 항상 주장을 했거든요. 우리 의사결정의 주요 요인은 고용시장이라고. 그래서 고용시장이 실질적으로 어느 정도 기업 실적 하락에 따른 고용시장의 어떠한 임팩트, 이런 것들이 구체화되기 시작하면요, Fed 쪽에서는 시그널을 저는 줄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금리는 더 이상 올리지 않겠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이제 여러분들도 좀 더 편한 마음으로 투자에 임할 수 있고, 파운트 투자자문도 좀 더 공격적으로 주식시장에 대응을 한번 해볼 계획입니다. 사실 이천이십일 년도에 참 그 좋은 수익, 큰 수익을 거두신 분들이 좀 많을 걸로 보는데요. 일종의 어느 정도의 버블이 있었던 거죠. 그런 버블이 이제 실질적으로 각 국가의 어떤 중앙은행들 입장에서는 인플레이션으로 그걸 인식을 하고, 그래서 어떤 그런 인플레이션의 조정기간이라고 보시는 게 맞겠습니다. 금융시장은 사실 선행합니다. 주가 같은 경우를 보셨을 때 주가는 경기를 일 년 선행한다고 하고요. 금리 역시 실질적으로 현재의 상황을 육 개월 정도 선행한다고 보시면 맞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판단을 해보시면은요, 이미 금리에 대한 우려가 많고요, 인플레이션의 우려가 매우 많았습니다. 과거 일 년간. 그러면 지금은 오히려 그런 것들이 선반영이 됐고 금리가 안정을 어느 정도 찾을 거라고 좀 전향적으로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합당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사실 이천이십삼 년도는 인플레이션을 조절하기 위한 정책의 시행들이 실질적으로 실물 경기에 영향을 끼치고 있는 그런 것들이 나타나는 시간일 것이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한 올해 상반기까지 나타나고 나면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주식시장은 선행합니다. 현재가 가장 우울하고 힘들 때 그때가 투자하기 좋은 시기니까 그걸 반드시 명심을 하시고, 예, 희망의 끈을 놓지 마시고 항상 좀 더 관심 있게 우리 파운트 앱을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